써마지와 올리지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다음으로는 유명한 안티에이징 장비인 울쎄라, 저희는 지금 이제 울쎄라피 프라임을 사용하고 있고 한국산 장비인 슈링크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울쎄라 중에서도 가장 최근 장비인 울쎄라피 프라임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울쎄라피 프라임하고 한국산 초음파 장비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슈링크 같은 게 있는데, 슈링크도 많이 해보셨으니까 그 차이점이 어떤 것 같으세요?
써마지와 올리지오를 비교했을 때처럼 originality가 있는 장비인 울쎄라가 기본적으로 출력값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전달되는 에너지량이 일단 많기 때문에 슈링크에 비해서 기본적으로 효과가 좋은 경우가 많고, 또 한 가지는 설명이 드린 적이 있는데 피하 지방 이제 이하, 근막 그리고 SMAS, 지지인대 쪽에 이제 에너지를 전달을 정확히 하는 게 울쎄라 시술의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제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팁에 초음파가 달려 있어서 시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이렇게 피부에 갖다 댔을 때 화면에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깊이의 에너지가 맺히고 있는지를 매 샷마다 보면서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슈링크는 그런 초음파가 팁이 없는 장비이기 때문에 블라인드 시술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음.
그 점에서 조금 더 정확한 시술을 하는데 울쎄라가 특화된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뭐 슈링크 받아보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효과를 아주 많이 봤다고 하신 분들도 간혹 있고, 어떤 분들은 전혀 효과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런 경우 저는 이제 보통 설명을, 울쎄라는 사실 깊이가 이제 물리적으로 뭐 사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뭐 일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들어가는 팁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거의 정확하게 그 깊이에 들어가고 우리가 영상으로 보면서 이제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근막 조직에 포커싱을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데, 슈링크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경우에 그 깊이가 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은 효과를 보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효과를 전혀 못 보거나 뭐 이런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울쎄라 프라임 시술은 저희가 할 때 신경마취를 하고 하잖아요.
네.
국소 주사로 신경마취를 하고 있는데, 슈링크 하실 때는 보통 마취연고 바르고 하셨죠. 많이 아파하는 경우들이 별로 없었죠.
네.
초음파가 사실은 굉장히 깊은 쪽에 들어가고 그 근막 조직 근처 아래쪽으로 신경이 많이 이제 지나다니는 위치이기 때문에 사실 뭐 울쎄라가 써마지보다는 조금 더 높은 열 에너지가 이제 발생을 하기 때문에 통증이 더 세게 이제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슈링크는 마취연고만 바르고 해도 많이 안 아파. 울쎄라는 사실 마취연고 바르고 시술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너무 아파서.
네, 맞습니다.
그것만 봐도 에너지의 강도라든지 에너지가 정확한 깊이에 들어가는 것이라든지 그런 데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리지오나 슈링크 같은 국산 장비들, 그게 뭐 나쁜 장비는 아닌데 비교적 이제 시술 가격대가 저렴하고 가성비 측면에서 접근을 해서 시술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슈링크나 올리지오를 선택하셨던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결국은 울쎄라나 써마지 시술로 다시 하시게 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내 얼굴에 하는 시술을 너무 가성비만 따지지 마시고 한번 할 때 제대로 된 걸 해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올리지오가 가성비 있는 좋은 시술인 것도 맞지만 어, 제대로 된 효과를 원하신다면 써마지 에프엘엑스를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